옛날에 한 게으른 남자가 사과를 훔치려 했습니다. 하지만 곧바로 농부에게 발각되었고 농부가 소리를 지르자 게으른 남자는 겁을 먹고 숲으로 도망갔습니다. 숲에서 얼마 후 게으른 남자는 늙은 늑대를 보았습니다. 그 늑대는 늙고 힘이 없어 보였습니다. 먹잇감을 사냥하기 힘들 것 같은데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는지 남자는 문득 궁금해졌습니다. 그러던 중 갑자기 사자 한 마리가 고기 조각을 가지고 늑대에게 다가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게으른 남자는 재빨리 나무 위로 피했지만 늑대는 너무 늙어 도망갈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사자는 늑대를 사냥하기는커녕 먹을 고기 조각을 남겨두고 가는 것이었습니다. 게으른 남자는 이것이 모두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을 알고 기뻐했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자신의 창조물들을 돌보는 계획을 가지고 계셨어. 그는 하나님이 자신을 위해서도 뭔가 계획해 놓았을 것이라고 믿고 앉아있을 곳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자신에게 음식을 줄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그렇게 이틀 동안 아무 음식도 없이 기다리다가 마침내 배고픔을 참을 수 없어 떠났습니다. 가는 길에 현자를 만났습니다. 그는 현자에게 왜 하나님이 자신을 늑대와 다르게 대우하셨는지 물었습니다. 현자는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위한 계획을 가지고 계신 것은 사실입니다. 당신도 분명히 그 계획의 일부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당신이 늑대처럼 되기를 바라지 않으셨고 사자처럼 되기를 바라셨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게으른 사람은 자신이 늑대처럼 누군가의 도움으로 살아가길 기대했지만 하나님은 그가 사자처럼 주체적으로 행동하고 자립할 수 있기를 바라셨습니다.